안녕하세요 여러분, 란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래전부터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셨던, 그리고 저도 궁금한 반포나들목 씨씨티비가 원본과 같을까에 대해 생각해본 영상입니다. 제가 영상 분석에 사용한 반포나들목 씨씨티비들은 대부분 유튜브 채널 익명님의 영상들이에요. 영상 화면에 출처 표시를 하거나 음성으로 알려드리고 사용을 했고, 혹여나 못한 경우에는 영상 더보기란 설명에 적어 놓았습니다. 익명님께서 바라는 것은 그날의 반포나들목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어 단 한 분이라도 더 분석하고 사건의 진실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물며 범죄자들이 그들의 알리바이를 주장하기 위해 고화질 복원 영상이 쓰여진다고 해도 말이죠. 초상권 보호를 위해 하단 영역을 흐리게 하였다고 영상에 표시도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 반포나들목 씨씨티비가 과연 원본과 같을지에 대한 의문이 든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입니다. 우리가 볼 수 없는 반포나들목 씨씨티비 원본은 화질이 더 좋다던가 색상이 더 뚜렷하다던가 화각이 다르다던가 시간의 차이가 있다던가 삭제된 부분이 있다던가 등등이요. 물론 언론에 공개된 영상들과는 같아 보이기는 하지만 그 외 모든 부분들이 원본과 같은지도 궁금하다는 겁니다.
반포나들목 씨씨티비에는 분명 그날의 진실이 담겨 있을 것이기에 원본과 같든 다르든 나름 열심히 분석을 해왔고 앞으로도 하겠지만 전문가가 아니기에 보기도 어렵고 해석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조심스럽기도 하고요. 재수사가 하루빨리 진행되어 명확한 진실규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